오늘 주역으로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을 전망하고, 그러니까 주식시장 어떻게 될 건가 보자고요. 활해서합에서, 활해서합이라는 것은 씹어 먹어야 되는 거죠. 활해서합. 어떤 것을 갖다가 맞물려 가지고 잘 돌아가야 되는 걸 말해요. 서합이라는 것은 씹어 먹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잘 먹어야 되는데 그렇게 잘 먹어야 되는 것들이 어떤 식으로 변했냐면은 수지비라는 것은 수지비 뜻이 지가 밑에 있잖아요. 그럼 뭔가 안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모든 가 있잖아요. 진짜 평타 친다는 소리야, 수지비는. 그러니까 수지비는 오르락 내리락. 그러니까 뭐 딴 사람도 잃고 잃는 사람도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땅 위에 물이거든요. 땅 위에 물이라는 건 뭐예요? 그냥 모두가 다 그지라는 소리야. <laughs> 그냥 모두가 그냥, 그냥 평타, 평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르락 내리락이 없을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깨동무를 했다. 비자가 어깨동무를 하다거든요. 그러니까 모두가 다 그냥 망했다는 뜻으로 보면 돼요. 그러니까 활해서합으로 해야 되는데 올해 주식은 수지비다. 그래가지고 뭐 거기에 대해서 활성화가 안 될 거야, 반드시. 그러니까 비라는 코드가 어깨동무를 하니까 위아래가 없다는 뜻이 있거든요. 그냥 그리고 천간이 수잖아요. 천간이 수라는 건 뜻이 뭐예요? 어, 고통이 있다. 어려움이 있다. 그다음 지는 변화가 없다. 그러니까 고통이 있고 변화가 없으니까 나는 어떻게든 참고 견딘다. 그러니까 완전히 뭐, 뭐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존버, 존버, 존버.
존버해야 돼, 존버. 어쩔 수 없는 존버.
어, 존버밖에 없어요, 지금은. 존버. 그치, 수지비. 수지비는 어깨동무하고, 아, 너도 아프지, 나도 아프지, 너도 힘들지, 나도 힘들지, 뭐 이런 거예요, 그냥. 이렇게 너도 행복하지, 나도 행복하지 되는데, 지금 주식은 화해 언어잖아. 그러니까 활해서합으로 뭔가 있잖아. 내가 씹어 삼켜야 되고 뭔가 해결해야 되는데 그게 그냥 수지비로 바뀌었다는 것은 존버하는 것밖에 없다. 이런 느낌은 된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끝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주역 공부하신 분, 주역회 다 외우는 분, 손 들어봐요. 여기 완전 생, 생초보예요, 전부? 그럼 왜, 왜 주역을 공부해야 되는가? 이거부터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어머니면서 이건 임수예요. 임수라는 코드가 모든 것들이 그냥 그걸로 해. 됐어. 이걸로 멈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이제 결정짓는 게 임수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곤이에요. 그 딱 그 지라고 하지만 불을 끈 거예요. 불 껐으면 어떻게 돼요? 임수가 불 끈다는 뜻이 있거든요. 야, 그만해. 그거 됐어. 이걸 만족해. 거기로 끝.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쓸데없이 다른 생각 품지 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별땅연구소 이제 멤버십 이제 업그레이드 생겨가지고 이제 육만 원은 기존에 이제 사주 명리 배울 분들은 육만 원 하시고요. 이제 십이만 원으로 업그레이드된 거는 거기서 주역 강의하고 타로 강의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그때부터 별땅 마스터를 해가지고 레벨을 올릴 거거든요. 근데 마스터가 돼야지 점도 칠 줄 알고 명리도 볼 줄 알아야지 마스터가 되거든요, 사실은. 그냥 점만, 그냥 마치 주역만, 그냥, 어, 명리만 보면, 명리만 보면 그냥 어떻게 살아야 되는 내 명령, 소명만 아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마다 다 똑같이 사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점을 반드시 칠 줄 알아가지고 거기에 맞는 어떤 데이터를 얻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점을 통해서 진짜 이 사람이 어떤 방향을 가야 될지를 알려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똑같은 사주인데 이 사람이 북한에 살고 있어. 이 사람은 스위스에 살고 있어. 사주만으로 얘기해 줄 수가 없다고요, 사실은. 그럴 적에는 우리가 얘한테 어울리는 게 뭐지라고 물어볼 필요가 있다고요. 그러면 그 점이 얘하고 어울리는 것들을 보여줘요. 그래서 그런 걸 알게 되면 내가 더 많은 상담을 잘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담을 정말 전문적으로 하고 싶은 분은 별땅 마스터에 들어오시면은 진짜 완전히 책임지고 레벨이 올라갈 거라고 확신해요. 그러니까 들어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난 못, 난 광고는 진짜 못해.
다시, 다시 하시라고.
맨날 있잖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런 거 뭐 어떻게 해. <laughs> 그거 못하겠어. 근데 진짜,
아, 근데 아까 그거는 너무 심했어요. 그거 보고 아무도 안 오겠어.
아, 괜찮아. 그냥 안 하면, 안 하면 말지 뭐.